백삼십육 화 산은 다 같이 산다. 강원도 산속은 도시보다 어둠이 일찍 찾아오기에 밤도 일찍 시작된다. 어둠 속을 남자 둘이 달려와 자신들이 숨긴다고 숨긴 차에 달려오느라 지친 몸을 기대고 숨을 몰아쉰다. 그러다 몸이 가려운지 온몸을 긁어대기 시작한다. 남자 일이 몸을 긁어대며 말한다. 야, 이거 뭐가 물었나 보다.
형님, 저도 벌레가 물었나 봐요. 온몸이 가려워 죽겠습니다.
야, 그런데 그놈이 뭐 이상한 뭐가 있다고 하지 않았냐? 그것이 뭐 가렵다고 했는데 그것이 뭐였냐?
형님이 모르는데 제가 알겠습니까?
이 새끼 이거 기억 좀 해두지. 야, 가려워 죽겠다. 이러다 몸에서 피나겠다.
형님,
뭐 나도 가렵다 가려워. 뭐 뭐 어쩌라고.
그게 아니라 이러다 큰형님 모시면 우리 다 죽는 거 아닙니까요?
야, 형님한테 맞아 죽기 전에 가려워 죽겠다. 라며 자신도 모르게 땅을 보는데 뱀이 그 어둠 속에서도 기어가는 것이 보인다. 남자 일이 뱀을 보고 놀라 비명을 지르며 차 위로 올라간다. 야, 뱀, 뱀, 뱀이다.
남자 이가 남자 일이 뱀이다라는 말에 놀라 같이 차 위로 올라간다. 형님, 뱀이 있어요?
그래, 이씨 뱀이 지나갔다.
형님, 정말 뱀이 있나 봅니다.
남자 일이 남자 이 머리를 때리며 말한다. 야, 이 새끼야, 그럼 내가 없는 뱀을 있다고 했겠냐?
아닙니다, 형님. 형님이 있다고 하면 있는 겁니다.
야, 이 새끼, 이거 있다고 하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봤다니까.
예, 형님, 있습니다. 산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뱀도 있습니다.
남자 일, 이가 뱀이 있다는 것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난다.
남자 일, 이가 갑자기 들려오는 소리에 놀라 눈이 커진다. 형님, 진짜 산짐승이 있나 봐요.
조용히 해봐. 사람일 수도 있잖아. 남자 일이 작은 소리로 말하며 차에서 소리 없이 내려와 차 뒤로 몸을 숨긴다. 남자 이도 남자 일을 따라 내려와 남자 일 옆으로 몸을 숨긴다. 남자 일, 이가 어둠 속을 살피는데 갑자기 어디서 소리 없이 왔는지 이들 옆으로 뭔가가 스치고 지나간다. 남자 일, 이가 놀라 주저앉으며 엉덩방아를 찐다. 뭐야 새끼야.
형님, 뭐가 지나갔습니다.
야, 뭐가 지나갔지 지나갔어. 이들이 놀라 두리번거리는데 여기에 더해 짐승들이 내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나기 시작한다.
형님, 이리다 우리가 놀라 죽겠습니다. 저 서울에서만 살았습니다.
야, 나도 서울에서만 살았다. 이 새끼 이거.
그게 아니고 형님, 사람보다 어둠 속 짐승이 더 무섭습니다.
야, 나도 사람보다 짐승이 더 무섭다. 일단 형님 오시기 전까지 차에 들어가 있자.
예, 그게 좋겠습니다. 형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뭐 너무 궁금한 게 많으면 힘들다. 말해봐.
애들이 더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야, 민간인을 처리하는데 뭔 전문가가 더 필요해.
형님, 여긴 산속입니다. 우리가 완전 취약합니다.
우리가 머리 쓸 일은 아니다. 형님 오시면 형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자.
예, 형님. 형님, 큰형님을 이렇게 기다려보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나도 처음이다. 빨리 오셔야 하는데.
이들은 말을 하며 주위를 살피다 짐승들 소리가 더 자주 나자 놀란 토끼처럼 바로 차로 들어간다.
김소연이 사무실에서 나갈 준비를 하는데 노크 소리가 나며 유진아가 들어온다. 김소연이 유진아를 보며 말한다. 미셸은 김 작가랑 같이 출발하기로 했어.
두 분이 각자 독특하신데 이상하게 잘 맞으세요.
서로 독특함을 인정하고 존중해서 그런 거겠지.
제가 그림은 잘 모르지만 작가님 그림은 어딘가 가슴에 확 와닿아요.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지. 우리 유진아가 좋아하는 작가분이기도 하지.
예, 작품도 좋아하고 또 가끔 하시는 말씀도 재밌어요.
가끔 엉뚱한 말을 하는데 그게 히트야. 나도 좋아하지. 황영재는?
오 분 정도면 도착한다고 연락 왔습니다.
나가면 되겠네. 진아, 제임스가 좀 우울해 보였어. 나만 그런 건가?
저도 그랬습니다. 같이 가시면 좋은데요.
나도 그래서 같이 가자고 좀 했는데 친구들이 왔다고 하니 뭐라고 더 이상 못하지.
친구분들도 독특하시겠어요.
아마도 그러겠지.
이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은 좋은 밤이 될 것 같아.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니.
예, 좋은 것 같아요. 김소연과 유진아가 서로에게 환한 미소를 지어 보이며 사무실을 나선다.
백삼십칠 화 먹이 사냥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